안녕하십니까. 살가운 방송 이지향의 상간문학 제32회 자전이냐 픽션이냐입니다. 작가가 작품을 발표하면 그 내용을 보고 이런 질문을 합니다. 자전이에요? 픽션이에요? 라고요. 정답은 그냥 작품으로 읽어주세요 입니다. 자전이란 말은 자기 이야기란 뜻이고 픽션은 허구라는 뜻이지요. 독자들로부터 인기도 많았고 자전적인 글을 많이 썼던 PC와 SC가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최상위급 이야기꾼들이었지요. SC가 작품을 발표하고 고향인 시골에 갔을 때 친척 중 한 분이 매우 뿔딱지가 나서 화를 내더라는 거예요. 야야, 이왕 써주는 거 좀 좋게 써주지 그게 뭐냐고 말이지요. 작품 속 모델이 자기라고 믿고 투정을 하는 겁니다. 그 작품 속 얘기는 가짜도 아니고 진짜도 아니어서 작가도 아리까리한 거예요. 자기가 써놓고도 자기가 잘 모른다는 겁니다. 작가는 어떤 진공 상태에서 글을 씁니다. 글의 정령이 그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겁니다. 예술의 세계는 일반인이 모르는 영감의 세계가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도 이야기를 문자로 만들어서 발표해 보세요. 단 한 명의 영민한 독자가 누구누구 씨 작품 재밌게 읽었어요 라고 하면 그냥 신바람이 난답니다. 얼쑤 덩덕꿍 덩덕꿍 한바탕 춤을 추며 다시 또 펜을 잡아요. 남이 들으면 웃겠지만 저도 글을 대하는 자세가 나름대로 진지합니다. 글을 쓰기 전에 화장실에 들린다면 반드시 수세미로 손을 벅벅 문질러 닦습니다. 내가 부리는 나만의 의식 같은 거지요. 글을 쓰기 전이나 쓴 후에는 항상 신성한 마음이 듭니다. 더운지 몸이 가려운지 뭐를 하고 있는지 무아지경에 빠져 글을 쓰고 읽어보면 즐겁습니다. 그냥 좋아요. 그러니 25년째 이 일을 하고 있어요. 마약에 찌든 것처럼 이 일은 끊어낼 수가 없답니다. 이미 치사량이 넘어 중독 상태가 되었기 때문이지요. 호호호. 오늘의 청출어람은 최승호의 조개껍질입니다. 조개껍질 최승호. 조개여, 바다는 너에게 소금을 먹이고 물을 줬다. 쓴 소금을 잔뜩 퍼먹이면 맹물도 감로수가 되는 법. 달콤한 순간들은 너에게도 있었을 것이다. 해갈의 짧은 순간들, 그리고 다시 목이 말라왔을 것이다.
갈수록 더 큰 목마름이 너희 안에서 불타고 누가 그 불을 끌 수 있을까? 아궁이 같은 조개여, 바다는 너에게 소금을 먹여놓고 물을 줬다. 차라리 독약을 먹였더라면 갈증이 되풀이되지는 않았으리라. 파도가 거품을 물고 밀려온다. 바닷가에 버려진 날개처럼 펼쳐져 있는 조개여, 죽음으로 비로소 너는 갈증을 벗어난 듯하다. 소금의 화석, 바다가 밀어낸 딱딱한 똥, 그것이 이제는 너인지도 모른다. 파도가 밀려온다. 주름져도 늙지 않는 바다. 파도가 끝없이 밀려온다. 죽음으로 비로소 너는 영원한 휴식을 취하고 있는 듯하다. 바다가 갈증 없는 너를 거부했듯이 너 역시 소금 먹인 바다를 거부하면서. 예사롭지 않은 이 시를 읽으면서 최승호라는 시인을 한번 만나보고 싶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류의 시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안녕.